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딸바보입니다. 지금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오너분들이 그 블루투스 연결이 오류가 난다고 해서 지금 제가 아이폰을 S-Link에 연결해보고 좀 증상을 해결 방법이 없나 지금 찾으려고 이렇게 동영상 찍고 있고요. 일단은 아이폰을 연결할게요. S-Link에 가셔서 전화 누르고 이렇게 검색을 하고, 아이폰은 지금 블루투스를 켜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기기를 검색하고 있죠. 이렇게 안 잡히네요. 아, 떴다. 아이폰도 연결을 할 거냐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쌍으로 연결, 허용. 이렇게 이제 아이폰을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악을 틀어볼게요. 지금은 아이폰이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블루투스로 아이폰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고, 시리야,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음성 명령 기능을 종료합니다.
지금 멜론으로 음악을 좀 들어볼게요. 지금은 이제 아이폰에 보면은 이렇게 멜론으로 S-Link를 듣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블루투스를 연결했어요. 네, 블루투스를 이렇게 연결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모르겠어요. 지금은 제가 아이폰 연결해서 처음부터 이제 연결해서 멜론 탑백을 이렇게 지금 듣고 있는데 이게 지금 뭐 지글거리거나 연결이 끊기거나 그런 오류가 있대요. 이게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이 아이폰을 보면 얘네가 최초에 업데이트를 했는데 업데이트를 하고 나면 지금 보여드릴게요.
아이폰에서 일반을 누르고 정보를 누르면 제 버전이 13.3이죠. 13.3 버전 업데이트를 하고 나면 오류가 나요. 왜 그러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 S링크에 제가 앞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부트 버전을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시스템 정보에서 QM6 부트 버전이 3.0.32.365, 부트 5646에서는 일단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 차는 잘 되니까 만약에 이게 아이폰을 블루투스로 연결했는데 음악이 끊기시거나 그런 증상이 있으시면은 르노 삼성 가셔서 이 부트 업데이트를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받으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아이폰도 업데이트 최신 버전으로 패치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지금 제가 뭘 할 거냐면 이제 이거를 끄고, 저는 원래 이렇게 안 쓰거든요. 이제 끊었습니다. 아이폰 연결을 끊었고요. 지금은 애플 카플레이를 쓰거든요, 저는. 잠깐만요. 지금은 애플 카플레이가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아이폰 블루투스 기능을 잘 안 쓰고요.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 보이시죠? 이렇게 유선으로 USB 단자에 꽂아서 이렇게 써요. 그리고 그러니까는 음악을 들을 때는 이 USB나 애플 카플레이 했을 때 음질이 블루투스보다는 조금 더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쓰거든요. 만약에 이제 원인은 이 패치 버전이 서로 안 맞는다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있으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를 음악을 들으시고 S-Link로 길 안내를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이 애플 카플레이에서 티맵으로 길 안내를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